토끼네 꿀이.
글 신계호, 그림 이갑규.
어느 숲속 오래된 떡갈나무 밑에 작은 토끼굴이 하나 있었어요. 엄마 토끼와 아기 토끼 한 솜이, 두 솜이, 세 솜이, 네 솜이의 집이에요. 참, 하나가 빠졌네요. 아기 토끼들과는 좀 다르게 생긴 막내 꿀이도 있었어요.
엄마, 왜 나만 형 누나들과 다르게 생겼어요?
어느 날 엄마의 자장가를 듣고 있던 꿀이가 물었어요. 꿀이야, 생김새는 달라도 넌 엄마의 사랑하는 아기이고 형과 누나의 귀여운 동생이란다. 자, 이제 그만 자야지. 엄마가 다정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하지만 꿀이는 잠이 오지 않았어요.
이 잠꾸러기야, 어서 일어나.
두솜이 형이 이불을 젖히며 소리쳤어요. 꿀이는 졸린 눈을 비비며 세수를 하려고 냇가로 갔어요. 냇가에는 새 누나들이 치카치카 푹푹 씻고 있었어요. 그런데 냇가 한쪽에 꿀이가 좋아하는 진흙 웅덩이가 있는 거예요.
우와, 진흙탕이다.
꿀이는 진흙 웅덩이 안으로 철퍽 뛰어들었어요.
어우, 꿀이는 왜 저렇게 더러운 걸 좋아하지?
누나들이 꿀이를 보고 한숨을 내쉬었어요. 아침은 빨간 당근과 콩이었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기 토끼들은 당근과 콩을 아작아작 씹어 먹었어요. 꿀이는 당근과 콩을 한 입에 넣고 우적우적 씹어 먹었어요. 형과 누나들이 남긴 당근 줄기와 콩깍지까지도 마구마구 먹어치웠어요.
쭈쭈.
두솜이 형이 혀를 찼어요. 꿀이는 밖으로 나왔어요.
내가 왜 진흙 웅덩이에서 뒹굴었을까? 난 왜 먹는 것을 보면 못 참는 거지?
생각할수록 부끄러워졌어요. 꿀이는 어깨를 축 늘어뜨린 채 터덜터덜 숲길을 걸었어요.
숲길 옆에서 다람쥐가 바쁘게 도토리를 줍고 있었어요.
안녕, 다람쥐야. 뭐 하나만 물어봐도 될까?
다람쥐가 입안 가득 도토리를 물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내가 아기 토끼로 보이니? 꿀꿀꿀.
뭐? 아기 토끼? <laughs>
다람쥐가 크게 웃는 바람에 도토리가 입 밖으로 튀어나왔어요.
넌 뚱뚱한 몸이며 둥근 코가 꼭 돼지인걸?
꿀이는 배를 잡고 웃는 다람쥐 곁을 얼른 떠났어요.
내가 돼지라고? 그런데 돼지가 뭐지?
꿀이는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숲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숲속에서는 꽃사슴이 풀을 뜯고 있었어요. 이런 곳에 아기 돼지가 웬일이니? 꿀이를 본 꽃사슴이 놀란 듯 물었어요.
아니, 난 돼지가 아니에요. 아기 토끼예요. 꿀꿀꿀.
화가 난 꿀이는 숲 안쪽으로 더 깊이 들어갔어요.
내가 돼지라고? 왜 나를 돼지라고 하는 거지?
꿀이는 나무 밑에 털썩 주저앉아 생각했어요.
어? 아기 돼지가 숲에 들어왔네.
가시투성이 고슴도치가 꿀이를 보더니 말했어요.
왜 나한테 돼지라고 하는 거예요? 돼지가 어떻게 생겼는데요? 꿀꿀꿀.
꿀이가 물었어요.
하하하, 돼지는 바로 너처럼 생겼지. 돌돌 말린 꼬리, 짧고 가는 다리, 꿀꿀거리는 소리까지 똑같아. 저 아래 농장에 가면 너 같은 돼지들을 볼 수 있을 거야.
돼지는 농장에서 사나요?
그럼.
고슴도치는 꿀이에게 농장으로 가는 길을 가르쳐 주었어요. 꿀이는 꼬불꼬불 산길을 내려갔어요. 저 멀리 나무 울타리가 보였어요. 커다란 점박이 동물과 꼬불거리는 흰 털을 가진 동물들이 풀을 뜯고 있었어요.
저기가 농장인가 보다.
꿀이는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어요. 금방이라도 진짜 가족을 만날 것만 같았어요. 꿀이는 부서진 울타리 문 안으로 조심조심 들어가 보았어요. 에이, 지저분한 돼지 같으니 더러운 흙발로 내 먹이통을 더럽히지 말고 저리 가! 갑자기 말이 꼬리로 꿀이의 머리를 찰싹찰싹 때렸어요. 꿀이는 깜짝 놀라 얼른 도망을 쳤어요. 꼬꼬꼬, 삐약삐약, 꾀꾀꾀. 어디선가 낯선 소리들이 들려왔어요. 꿀이는 소리 나는 곳으로 살금살금 다가갔어요. 엄마 닭과 병아리, 오리가 모이를 먹다가 꿀이를 보더니 소리쳤어요. 먹보 돼지야, 너 또 우리 점심을 빼앗으려고 왔지? 이번에는 어림없어. 어서 저리 가지 못해. 꿀이는 그곳에서도 쫓겨났어요.
엄마, 배고파요. 꿀꿀꿀.
마침내 꿀이는 자기와 목소리도 똑같고 생김새도 똑같은 동물을 보았어요.
정말 돼지는 나랑 꼭 닮았구나.
꿀이는 놀랍고도 신기했어요. 돼지 가족은 더러운 진흙바닥에서 뒹굴고 있었어요. 먹이통에 머리를 넣은 채 서로 많이 먹겠다고 밀고 밀치며 난리 법석이었지요. 엄마 말을 안 듣는 아기 돼지는 혼이 나야 해. 멍멍! 그 순간 무섭게 생긴 개 한 마리가 뾰족한 이빨을 드러내며 꿀이에게 다가왔어요. 꿀이는 겁이 나서 농장 밖으로 달려나왔어요. 그러고는 쉬지 않고 달리고 달렸어요.
어, 어.
드디어 토끼굴이 있는 떡갈나무가 보였어요. 집 앞에는 엄마와 형 누나들이 꿀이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꿀이는 힘껏 엄마 품에 안겼어요.
엄마, 엄마. 농장은 정말 무서웠어요. 돼지 가족도 너무너무 낯설었어요.
엄마 토끼는 꿀이를 부드럽게 감싸 안아 주었어요. 그래, 넌 돼지 가족이 아니라 토끼 가족이란다. 생김새는 달라도 우리의 사랑스러운 막내야. 꿀이는 따뜻한 엄마 품이 한없이 좋았어요.